자, 반갑습니다. 위너스티비 이 팀장입니다. 오늘은 이천이십삼 년 십이월 오일 화요일이고요. 역시나 십이월 육일 수요일 또 관심 테마 종목들 추려드리고자 이렇게 또 찾아뵙게 됐습니다. 자, 일단은 네 말씀드리기 전에 오늘 그 뭐야 어저께 제가 이제 정리해드린 내용이죠. 음, 그 내용에서 일 순위를 일단은 이렇게 마이코플라즈마 폐렴을 좀 적어드렸었어요. 음, 상당히 좀 확률이 높다고 생각을 했었는데 역시나 오늘 시장을 지배를 했던 거는 폐렴 쪽이었습니다. 근데 새로운 종목들이 좀 많이 나왔습니다. 이 부분이 좀 아쉽기는 한데 그래도 이제 기존에 있던 종목들 중에서 뭐 위더스 제약이나 뭐 이제 광동 제약이 좀 강하게 움직여준 게 있고 신규주들이 좀 나와줘서 또 이제 추가 관찰 포인트가 좀 생긴 것 같아요. 일단은 어 상당히 좀 도움이 좀 많이 되셨을 거라고 생각하고 이제 이 토대로 좀 접근을 잘 하신 분들 축하드리고요. 어, 그리고 오늘 시장 간단하게 좀 짚고 넘어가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지수 자체는 일단은 코스피가 영 점 팔이 퍼센트 하락, 그리고 코스닥은 일 점 팔삼 퍼센트 하락을 하면서 마감을 합니다. 어, 좀 소폭 하락은 있었지만 뭐 크게 좀 나쁘다 뭐 이런 것도 아닌 것 같아요. 근데 또 음, 코스피, 아니, 코스닥이 거의 이제 이 퍼센트가량 하락, 하락을 한 거는 조금 아쉬워요. 네, 조금 아쉬운데 지금 흐름에 있어서는 큰 타격을 준다 뭐 이런 느낌은 아닌 것 같고, 그리고 지-, 지수가 저렇게 내린다고 해서 우리가 매수하고 수익 볼 종목이 없었다가 아니에요. 저는 또 오늘 또 접근이 좀 쉬웠다고 생각을 합니다. 네, 오히려 좀 쉬웠다고 생각을, 쉬웠다고 생각을 하는데 여러분들이 기억을 하셔야 될 게 제가 자주 말씀을 드리지만 지수가 오른다고 해서 무작정 시장이 좋은 게 아니고 지수가 내린다고 해서 무작정 시장이 안 좋은 게 아니다. 그 내부에서 우리가 접근할 만한 시그널 먹거리들이 나와주느냐 아니냐가 실질적으로 중요합니다. 그래서 당일 시장을 준비하고 미리 준비를 하는 거죠. 이렇게 준비를 하고 읽어가면서 어, 내가 이제 방향성을 찾고 확률을 잡아가는 게 좀 중요하다. 이렇게 말씀을 드리면서 네, 오늘 좀 들어가 보겠습니다. 오늘 강세 테마 같은 경우에는 초반에 일단 요소수. 음, 요소수가 일단은 기사가 어제도 확인을 했거든요. 어제도 확인을 했었는데 이제 저희 이제 그 요소수 또 이제 수출 통제 관련해서 중국 의존도가 엄청 심해요. 심한데 어, 일전에 한번 문제도 있었죠. 근데 삼 개월치 이제 또 물량을 좀 비축을 해놨다. 뭐 요런 내용 때문에 사실 뭐 삼 개월치? 약간 이렇기는 한데 저 같은 경우에는 그렇습니다. 좀 긍정적으로 작용할 수 있는 것과 부정적으로 작용할 수 있는 게 있다면 좀 부정, 그러니까 손실을 볼 수 있는 부정에 대한 거에 무게를 더 줘요. 비슷하거나 조금 더 이제 그 수익을 볼 수 있는 확률이 높다고 하더라도 저는 부정에 대한 부분은 엄청 예민하게 좀 생각을 하고 바닥에 드리기 때문에 안 가지고 왔었어요. 안 가지고 왔었는데 오늘 요소 좀 오랜만에 좀 움직이기는 했죠. 어, 특히나 이제 그 관련주 중에서는 유니온과 유니온 머티리얼 얘네들이 좀 강했습니다. 음. 어, 케이지케미칼은 갭 뜬 자리에서 좀 위태위태한 흐름이 좀 보여졌었고요. 아, 보여졌었고요.
이렇게 됐었는데, 그 유니온과 유니온 머티리얼은 희토류 관련주죠. 여러분들 잘 알고 있는. 근데 오늘 움직인 거는 요소 쪽이다라고 보시면 될 것 같고, 어, 무엇보다 앞에도 말씀드렸지만 오늘은 폐렴, 네, 마이코플라즈마 폐렴 쪽이 상당히 강했습니다. 상당히 강했어요. 예. 그리고 이제 정치 쪽 여전하겠지만 이제 한동훈 관련주, 그 중에서도 이제 이민 정책 관련주 엑스페릭스가 상한가를 갔죠. 그 외에 이제 인스웨이브나 오픈롤 같은 경우에는 추가적으로 크게 크게 움직여주지는 못했지만 그래도 좀 움직여준 부분이 있었고, 그리고 이제 또 어저께 또 정리해드렸던 것 중에 하나 엔에프티, 에스티오 같이 좀 중복되는 종목들이 많다. 여기서 이제 갤럭시아 머니트리, 갤럭시 에스엠이 어, 뭐 상한가를 가고 지금 단기 가열이 걸려가지고 이제 크게 움직이지 못했지만 칠 퍼센트 올랐어요. 예, 요때 이제 또 갤럭시아 머니트리가 오늘 이십오 퍼센트가량 상승이 있었습니다. 그리고 이제 옥션 계열은 좀 주춤했고 에프에스엔이 한 십일 퍼센트, 그리고 어, F, 어, 에프에스엔이 한 십사 퍼센트 올랐네요. 아, 아니, 아니, 뭐 왜 이라고? 어, 에프에스엔이 한 십일 퍼센트, 그리고 아톤이 한 십삼 퍼센트가 올랐습니다. 어저께 거의 이제 종목들이 이렇게 있죠. 어, 있고. 아, 일단은 대체적으로 좀 오르긴 했어요. 어, 오르기는 했고, 그리고 일단은 뭐 나머지 개별주? 음, 양자 조금. 근데 오늘 중요하게 기억해야 되는 거는 폐렴이 압도적으로 시장을 지배를 했고요. 그리고 그 뒤따라온 애들이 이제 뭐, 어, 그, 그 에스티오 증권 토큰, 그러니까 엔에프티 쪽이나 같은 건 아니에요. 음. 그리고 요소수 뭐 요 정도로 생각을 합니다. 하지만 폐렴이 압도적이었다. 이렇게 하면서 넘기면 될 것 같습니다. 아, 오늘 기사로 좀 넘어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일단 첫 번째입니다. 애플페이입니다. 애플, 애플 카드 삼 사의 애플페이 동맹 제안을 했다. 현대이어 국민 신한 등 합류 전망이다. 합류 전망이다. 그죠? 앞으로도 기사가 좀 나올 게 있다라는 그런 내용이 좀 내재돼 있어요. 단발성으로 확 하고 끝나기보다는 일단은 좀 추가적으로 이제 기대감을 좀 줄 수가 있어요. 그래서 이제 연속성이 조금 있다고 보여져요. 내일 바로 당일 튈 수도 있고요. 근데 좀 주춤주춤한 모습, 자리를 잡는 모습을 보이다가 또 의미 있는 기사를 통 띄우면서 얘네들이 한 번 더 튈 수도 있다. 그래서 일단은 뭐 내일도 바로 좀 시세가 또 나와줄 수가 있는 부분이라고 저는 좀 생각을 하기 때문에 음, 혹시나 모르니까 이렇게 가지고 옵니다. 근데 오늘 중요도는 조금 떨어지기는 해요. 어, 종목은 한국정보통신, 하이크코리아, 이루온 세 가지만 보시면 될 것 같고요. 다음입니다. 자, 폐렴이에요. 어, 되게 중요합니다. 오늘 중요했고 내일도 상당히 중요한 포인트라고 봐요. 일단 중국 전염병 대재앙 오나 베이징 등 곳곳 동시다발 호흡기 질환 급증, 뭐 다른 지역 다른 나라 뭐 인니도 그렇고 지금 폐렴으로 난리예요. 우리나라도 마찬가지고. 예, 중국발 유아 폐렴 확산에 의료계 긴장이다. 소아진료 대란 올 것이다. 예방 백신도 없는데 중국 덮친 소아 폐렴, 국내도 비상. 마이크로, 마이코플라즈마 폐렴 급증, 면역력 약해져 더 위험. 겨울이라서 더 위험하다는 게 이거였어요. 음. 면역력이 한창 약할 때 겨-, 계절이, 계절 특성상 좀 그럴 때잖아요. 예, 그럴 때고, 일단은 지금 기사 자체가 제가 이 저녁에는 인포스탁 뭐 이런 거 안 봐요. 저는 무조건 네이버 보거든요.
음, 네이버 보는데 긁었을 때 대부분 이제 폐렴 기사가 상당히 많습니다. 상당히. 예, 그래서 더더욱 이제 그 오늘 힘 그리고 또 장마치고 나온 기사들 토대로 좀 보면은 얘네들 내일도 중요할 것 같아요. 저 관련주는 원래는 그 제약 쪽에서 이제 광동제약, 신신제약, 위더스제약, 국제약품, 경동제약, 디엑스브이엑스 뭐 이렇게 있었죠. 근데 오늘 추가로 또 신규로 가, 들어오면서 이제 강하게 시세를 준 게 경남제약, 인트론바이오, 녹십자엠에스, 한국파마입니다. 그 중에서도 경남제약, 녹십자엠에스, 한국파마는 상한가를 달성을 했고요. 인트론바이오는 오늘 저희가 매매를 했죠. 시원하게 상승이 나온 거를 저희가 확인을 할 수가 있었습니다. 그리고 진단키트입니다. 엑세스바이오 폐렴 진단키트 기사를 단독적으로 달았죠. 음, 그러면서 이제 수젠텍도 이제 이쪽으로 좀 엮이는 것 같은데 오늘 엑세스바이오, 수젠텍 상당히 강했다. 엑세스바이오도 상한가를 터치하고 빠졌죠. 네. 이쪽, 이쪽에 상한가만 몇 개예요 지금. 터치한 애들까지 합치면 상한가만 몇 개입니까? 장난 아닌 거거든요 이게. 음. 한 테마에서 한두 개 나오기가 사실 일반적이고 힘, 일반적이고 이것도 힘든 얘기예요. 근데 다수 나와졌다. 그만큼 시장의 관심도가 엄청 몰빵이 됐다라는 거예요. 연속성 당연히 생각을 해야겠죠. 기사 또한 많이 나와줬기 때문에 강조를 드립니다. 인공호흡기 같은 경우에는 이제 메, 메디아나와 메가이씨에스가 있습니다. 음. 대표적인 거죠. 그리고 마스크 쪽 당연하겠지만은 이 폐렴이 호흡기 질환이죠. 호흡기 질환 기침, 예, 요걸로 인해서 뭐 또 전염에 대한 부분, 그러니까 마스크 착용이 또 뭔가 좀 의무적인 그런 게 될 수가 있다. 뭐 이제 전국적으로 의무적인 게 된다, 된다기보다는 그 이제 걸린 사람들은 당연할 거고, 예, 그런 걸 아는 사람들 이렇게 권고를 하겠죠. 마스크 되게 되도록 좀 차, 차, 착용하고 다녀라. 네, 요런 얘기가 또 나올 수 있습니다. 그래서 마스크 관련주 웰크론, 케이엠, 케이피엠 테크 뭐 이렇게 있습니다. 또 신규주들이 나올 수가 있어요. 그래서 당일 좀 수급이 좀 몰아치면서 어, 얘 뭐야 하고 하는 애들 빠르, 빠르게 이제 또 기사 서칭을 해보고 어, 이 폐렴 쪽이구나, 새로 엮었구나 하면은 이제 타점을 잡아가면 되게 확률이 높겠죠. 소-, 수익 볼 확률이 되게 높을 수 있습니다. 일단은 어, 여러 하고 또 이게 뭐 진단키트 쪽이 뭐 이, 음, 코로나 막 이런 건 아니잖아요, 사실. 음, 그런 거는 아니지만 뭐 엑세스바이오 뭐 이제 상한가 이제 분위기 풍기고 그러다 보니까 수젠텍 이제 얘도 이제 엄청 강하고 이러다 보니까 어, 진단키트 쪽 종목의 랩지노믹스라든지 뭐 휴마시스라든지 이런 데들도 따라온 경향이 있어요. 마찬가지로 제약바이오 쪽이 이제 당일에 엄청 강하면 덩달아서 따라온 애들이 있을 거예요. 근데 그런 애들 무근부적금 하지 마시고 어, 주의해야 될 건 그거야. 무조건 이 해당 이슈에 엮인 애들, 직접적으로 엮인 애들, 엮이면서 탄력을 주는 애들 위주로 봐야 됩니다. 음, 덩달아 엮이는 애들 같은 경우에는 나는 어 마이코플라즈마 아닌데 그냥 제약 바이오니까 약간 이런 애들이 있을 거란 말이에요. 이거 조심해야 됩니다. 어, 그렇기 때문에 신중하게 좀 볼 필요 있다 말씀드리면서 다음 넘어갑니다.
자, 유전자 가위입니다. 주신박한 유전자 가위 치료제 특허 전쟁도 달아오른다. 이것도 연속성에 대한 기대감을 조금 주는 기사로 보이죠. 관련주는 인트론바이오, 마크로젠, 엔젠솔루션, 툴젠이 있습니다. 와우, 제약바이오 쪽을 계속 봐야 되는 분위기인 것 같아요. 그죠? 이 분위기를 언제까지 좀 끌고 갈 수, 줄 수 있을지 초유의 관심사가 좀 되지 않을까 싶어요. 왜? 앞전에 신규 신규 상장주가 시장의 트렌드, 큰 틀의 트렌드로 잡혀 있었습니다. 그와 동시되던 게 이제 반도체의 수급이었죠. 근데 걔네들이 지금 어때요? 조용합니다. 조용해요. 시장의 트렌드가 계속 간다? 아니다. 바뀐다. 시장의 트렌드 계속 바뀐다. 저희 옷의 유행이라든지 이런 것도 계속 바뀌죠. 마찬가지. 같은 것만 계속 날아갈 수가 없다. 음? 주가가 단기적으로 많이 상승을 하면은 부담감이 있고 어찌됐든 팔아야지 수익이에요. 어? 넣어둔 채로 수익 찍히면 뭐해? 팔아야지 수익입니다. 어, 그러한 원리와 순리대로 어, 시장의 트렌드는 바뀌기 마련이다. 그래서 제가 이제 말씀을 드렸듯이 어, 신규주가 사실 조금 힘이 빠지고 있습니다라고 이렇게 힘이 빠지기 며칠 전부터 이제 그런 징조가 보인다. 슬슬 신규주 좀 조심해야 된다. 이렇게 말씀을 좀 드렸었죠. 음, 어떻게 됩니까 지금? 바뀌고 있습니다. 반도체 조용하고요. 어, 새로운 애들이 치고 들어오죠. 폐렴이 다시 밀고 들어오고 있어요. 음. 그리고 또 이제 유전자 가위 뭐 이런 기사들이라든지 공통점은 제약바이오라는 특징이 있습니다. 그러면은 제약바이오의 시장이 단기적으로 좀 연출이 될 수 있다. 얘네들이 어디까지고 계속 간다 뭐 이런 거는 아닐 거예요. 어, 일단 지금 당장은 아닐 테지만 일단 지금은 요쪽을 메인으로 좀 두고 지켜볼 필요가 있다. 뭐 요렇게 좀 전달 드리면서 다음 넘어갑니다. 자, 요소수입니다. 중국 요소 통관 지연 장기화 우려, 가격 급등 조짐. 중국에서 구십 퍼센트 수입하는데 어쩌나. 요소 수출 금지령 초비상. 자, 요거 기사 위에 두 개와 밑에 하나를 나눕니다. 자, 밑에는 제이의 요소수 대란 없다. 중국 통관 보류의 업계 재고 충분 수입성 다양하다. 그러니까 지금 요소수 같은 경우가 삼 개월치 분량을 확보해뒀다. 대란 없을 거다라고 좀 안심을 시키는 기사예요. 음, 그래서 제가 말씀드렸죠. 어, 이 주가에 상승을 줄 기사, 그리고 하락을 기사, 하락을 줄 기사와 요인, 어떤 환경이 있다면 그 크기가 비슷하거나 또는 소폭 수익을 줄 가능성이 높다고 하더라도 저는 부정적인 곳에 힘을 더 싣습니다. 어, 리스크 관리가 상당히 중요하거든요. 그런데 지금이 딱 그런 상황이에요. 예. 근데 지금 일단은 요소수 자체가 중국 의존도가 엄청 심한 거는 사실이고 현실적으로 봤을 때 삼 개월치 비축 분량 이거 가지고 된다는 얘긴가? 라는 생각이 저는 바로 들어요. 어. 그렇기 때문에 오늘 그 요소수 쪽에 전체적인 종목들이 움직이지는 못했지만 유니온과 유니온 머티리얼이 상당히 좀 잘 움직인 부분이 있고, 유니온 같은 경우에는 또 상한가 터치를 한번 해줬죠. 음. 시장에서 움직임을 보여줬어. 근데 저는 일단은 부정의 힘을 실을 겁니다. 왜? 요런 내용을 명분 삼아서 어 그래 하지 말자 하고 다른 데로 이제 몰빵이 될 가능성이 높거든.
음. 근데도 시장에서 또 이제 각 잡고 움직여주는 종목들과 시그널이 있다면 거기에 따라야 합니다. 미리 저희는 준비를 하고 예측할 뿐이고 시나리오를 세울 뿐이지만 시장에서는 반응을 해줄 수가 있어요. 이거는 누구도 몰라. 저희는 미리 정보 파악하고 일단은 확률을 높이고 방향을 좁히는 준비를 하는 겁니다. 그렇죠? 네, 그렇기 때문에 일단은 이런 내용이 있다 정도로 이제 생각을 해주시면 될 것 같고, 관련주로는 일단은 오늘 강했던 유니온, 유니온 머티리얼, 케이지케미칼이 있습니다. 외, 외에도 뭐 이제 그 티지케이인가 티씨케이 유케스인가 하여튼 뭐 그것도 있고 뭐 여러 종목들이 좀 있는데 일단 메인은 일단 요렇게 놓고도 보면은 되실 것 같아요. 어, 그러면 될 것 같고. 자, 다음입니다. 오랜만에 또 원전 내용이 나왔어요. 대, 대통령실에서 이제 이거를 직접 지시를 했다. 원전 열 기를 추가를 한다. 요거는 좀 크죠. 어, 좀 큰데, 아, 제목이 참, 네. 이것만으로도 좀 임팩트가 있기는 해. 근데 이게 지금 문제가 되는 게 시외에서 다소 상승이 있습니다. 한신기계 시외 상한가가 있고 대체적으로 원전 관련주들이 좀 올라 있어요. 일단 관련주는 한신기계, 보성파워텍, 일진파워, 지투파워가 있다. 근데 원전 관련해서는 제가 늘 말씀드렸다시피 나올 기사가 너무 많다. 근데 문제는 그 저희 이제 그 대선 때죠. 어, 지금 현재 윤석열 대통령님이시죠. 이 정책 관련주를 엮이면서 너무너무 세게 시계를, 시세를 줬었습니다. 어, 그렇기 때문에 이제 밑으로 내려오면서 기사가 있을 때마다 한번 뿅빡 뿅빡 이런 식이에요. 크게 연속성을 가지고 이어가지를 못하고 있습니다. 어, 정책 관련주, 즉 정치 엮여가지고 너무 시세를 줬어. 예, 위에 물린 물량 얼마나 많겠어요. 적당히 올리면 얼마나 팔고 싶겠어요. 차트에 다 드러나 있단 말이야. 그러니까 그렇게 반응을 할 수밖에 없는 시점이라고 생각을 합니다, 지금은. 음. 근데 원전 자체는 늘 말씀드리듯이 나올 기사들이 많다. 해외 뭐 이제 수주라든지, 예, 뭐 엄청 많아요. 그리고 원전 자체가 이 에너지의 그 가성비를 대처할, 대체를 할 수 있는 애가 지금 없어. 어. 가격 대비 효율을 낼 수 있는 에너지원, 이 원전이 독보적입니다. 음. 그래서 일단은 뭐 이 원전 자체가 지금 좀 중요하기는 한데, 일단 제가 앞에 말씀드린 내용들을 일단 기억을 해서 그 주가의 흐름은 조금은 어 보수적으로 볼 필요는 있습니다. 게다가 시외에서 좀 다소 상승이 나왔기 때문에 더더욱 보수적으로 좀 봐야겠죠. 다음입니다. 이것도 좀 괜찮은데 좀 아쉬운 게 얘네들도 시외에서 엄청 상승이 많이 나왔어. 하지만 우리는 부광약품을 보유 중이지. 희망반 들어오시라니까. 자, 부광약품 말레이시아 사라왁 대표단 본사 연구소 방문했다. 그리고 윤 대통령 정신건강 직속위원회 출범 소식에 관련 테마주 관심 집중이다. 김기현, 아 뭐야 이거 아닌데? 잠시만요. 하나 더 있는데. 잠시 대기.
아, 이런, 네, 이거 정치인데 이거는, 네, 일단은 요렇게 천천히 갈게요. 자, 내려두고. 자, 일단은 이 내용이에요. 이게 정신건강 직속위원회 출범 소식이 뭐냐. 그러니까 이 정신건강 쪽이 이제 뭐 이 우울증이나 공황장애, 조현병 등 이 정신신경질환을 얘기를 하는 겁니다. 예, 요런 쪽을 이제 또 그 완화를 시키기 위해서 이거를 이제 직속위원회를 출범을 하고 뭔가 좀 기대감을 주죠. 그래서 이제 이 관련된 종목들은 뭐가 있느냐. 요렇습니다. 환인제약, 부광약품, 씨엠지제약, 명문제약, 네오팩트 이제 요렇게 이제 추려드릴 수가 있는데, 근데 지금 일단은 부광약품, 환인제약, 명문제약, 네오팩트 다시 왜 상한가예요. 어. 씨엠지제약 같은 경우에는 칠 점 팔 퍼센트 정도 올랐고, 종목은 더 있겠죠. 종목은 더 있을 텐데 일단은 갭이 내일 좀 많이 뜰 것 같아요. 특히나 부광약품이 저는 좀 대장을 해줄 것 같거든요. 어, 개별적인 이슈도 이렇게 좀 달려있고, 그래서 일단은 내일 좀 저희가 보유 중인 부광약품이 상당히 좀 기대가 되는 부분인데, 또 아침부터 저희 엘에스 전선아시아도 있거든요. 얘도 거의 시외 상한가죠. 예. 희망방에서 또 내일 익절 파티를 장 초반부터 할 것 같은데, 일단 그렇습니다. 얘네들이 이제 다소 상한가를 간 부분이 좀 아쉽기는 해요. 음, 근데 일단 내일 관찰 포인트는 될 것 같기는 해. 어, 오늘 또 이제 그 제약바이오 쪽이 세, 센 부분도 있었고 분위기를 좀 잡아놨기 때문에 아마 이 안에서 상한가 종목이 좀 나오지 않을까라고 생각이 듭니다. 음, 생각이 들고, 그리고 이제 정, 정치 쪽은 이제 김기현, 한동훈 역할론 묻자 아무것도 안 하고 있진 않다. 그럼 뭐예요 이게? 뭔가 준비하고 있다는 뜻이에요. 이게 돌려 얘기하는 거예요. 그죠? 그러면은 당연하겠지만 정치 관련주들 중에서도 한동훈 관련주 봐야겠죠. 이렇게 상당히 많습니다. 지금 텔레필드는 미친놈처럼 점상을 지금 몇 방을 줬는지 어, 또라이 같은데, 일단은 그래요. 이제 상당히 종목들이 많고 순환이 좀 되고 있다. 오늘 같은 경우에는 이민청 관련주, 그 중에서도 엑스프릭스 좀 강했고요. 그리고 지금 대상홀딩스 우수, 그리고 이제 어디야, 그 어딨어, 텔레필드도 상한가 들어가 있고 뭐 요런 실정이에요. 그래서 이제 내일 또 이제 관찰 포인트로 이제 정치 관련주 요것도 분명히 빼트리면은 안 되겠죠. 그리고 어, 내가 다 안 해놨구나, 멍청한 놈이. 다음입니다. 금이에요. 금. 금값 사상 최고인데 더 오른다. 산타 대신 찾아온 파월. 파월이 이제 금리 인하 기대감을 풍기는 그런 뉘앙스의 발언들, 어, 하면서, 어, 이제 달러 약세, 그리고 추후에 이제 금값이라든지, 에, 안전자산이죠. 그리고 이제 또 다른 투자 수단인 그 코인, 그리고 이제 주식도 마찬가지예요. 훈풍이 불 수가 있다. 그래서 산타랠리로 갈 수 있는 분위기가 너무 좋아. 근데 지금 코인에 대한 좀 분위기가 핫해가지고 좀 그쪽으로 대금이 좀 뺏긴 부분은 있어요. 근데 돌아오지 않을까 싶어요. 그래서 금 관련주는 엘컴텍, 아이티센이 있죠. 근데 아이티센 같은 경우에는 토큰 증권도 같이 엮여 있다. 뭐 요거 이제 기억하시면 될 것 같고, 그 다음 네, 또 요런 내용이에요. 가상화폐겠죠. 아, 금, 비트코인 동반 초강세, 달러 지고 골드 뜬다, 뭐 요런 내용입니다. 그래서 이제 그 가상화폐 같은 경우에는 요렇게 두 개 보시면 되는데, 오늘 우기투가 뭐 크게 움직이지는 못했던 것 같아요. 우기투 어딨노?
재테크
음, 이제 갭이 한 삼 점 오 퍼센트 뜨고 뭐 이제 한 이 퍼센트 정도 올랐나? 그러고 이제 쭉 밀렸는데 자리를 한번 볼까? 어, 아, 좀 위태로운 자리기는 하네요. 음, 네, 위태로운 자리가 좀 애매하긴 하다. 위지트 한번 볼까? 위지트 오늘 오르지 않았죠? 어, 위지트가 오늘 그래도 한 구 점 몇 프로까지 올랐네요. 갭이 한 사 점 팔 퍼센트 뜨고, 음. 얘 같은 경우에는 좀 가벼운 종목이기도 하고 뭐 좀 위태롭다 뭐 이런 느낌은 크게 안 들기는 하네요. 네, 그렇습니다. 일단은 어, 코인 쪽은, 어, 가상화폐 쪽은 이런 식으로 보시면 됩니다. 네, 오늘 일단은 정리해드리는 내용은 내용 여기까지고, 일 순위. 자, 일 순위는 정신질환 치료제를 봐야 됩니다.
카드 하시면 사백팔십.
그리고 뭐예요? 제가 강조드린 거 폐렴이죠, 당연히.
네.
뭐 모르면 되겠나.
아니 아니요, 사백오십 하시고 요즘 기본적으로
폐렴이고요. 삼, 이 순위 정치 들어갑니다. 오늘은
그렇게 하셔야 이게 제일
정치 들어가고요. 요소수 좀 넣어도 볼게요. 일단 아, 요소수는 삼, 삼 순위로 빼자. 원전 넣을게요. 원전.
네, 나서요, 선생님. 그 최근에
자, 삼 순위입니다.
메가 엠비는 신성기고, 예, 지금 피씨에스
요소수 들어가고요. 유전자 가위 들어갈 거예요.
지금 뭐 롤러코스터.
일 순위가 오늘 좀 뚜렷한 느낌이야.
네, 근데 근데 막 롤러코스터 타고 있어요. 근데 저는 이거는 십 퍼센트만 마이너스 십 퍼센트 십오 퍼센트 각오하고 들어갑시다라는 생각이에요.
유전자 가위.
왜냐면 백만 원으로 칩시다.
아, 뭐야, 어딨어? 어딨니 친구야? 여기 있군.
마이너스 십오 퍼센트 나면 십오만 원.
자, 이렇게 들어갑니다. 이렇게 들어가고요. 일단은 뭐 비트코인, 그러니까 그 가상화폐나 금, 그리고 저 뭐야 애플페이 요런 애들은 일단 인지만 해두세요. 인지만. 그러니까 그 가상화폐나 금은 일단은 그 가격 자체, 이제 형성된 금액 자체에 영향을 좀 많이 받아요. 이런 기사가 퍼져도 당연히 기대감을 줄 수 있겠지만 실질적으로 올랐나 아니냐, 요거 따라서 이제 달라질 수가 있기 때문에 그 변수가 또 있죠. 어, 그렇고, 아, 또 뭐야, 아직 기억이 안 나노.
근데 예, 이번에 하시면서 없지 않습니까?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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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거 뭐, 뭐고, 뭐고. 아, 애플페이. 애플페이 같은 경우에는 일단은 내일도 당장의 시세가 나올 수도 있지만 뒤에 연속성이 좀 이어질 수가 있다. 이런 부분이 있어. 오늘 시세 안 주고 윗꼬리가 좀 심하긴 했는데 자리 좀 지키면서 뚝뚝뚝 유지하다가 그런 거 확인하고 또 공략 타점을 좀 잡아야 되는 그런 흐름으로 좀 갈 수도 있습니다. 그래서 일단 순위에 넣지는 않고 이제 기억만 해두시기 바랍니다. 네, 그렇고 여러분들 일단은 제가 늘상 말씀드리는 부분이죠. 저녁에 이렇게 정리해드리는 부분 분명 도움 될 거다. 어, 근데 가장 정확한 거는 아침에 제가 장 직전까지 나온 기사들 다 긁어가지고 재정비를 시킨 정보와 내용입니다. 음. 그리고 그 토대로 종목을 추천을 드리기 때문에 희망반에서는 조금 더 정확한 종목이 나갈 수가 있는 거고, <coughs> 오늘 <coughs> 부여하고, 아, 보유하고 있는 부광약품, 엘에스전선아시아 두 종목 다 시외 상한가를 갔어요. 뭐 엘에스전선아시아는 백 원이 부족하지만 거의 시외 상한가로 봐도 무방하죠. 두 종목이 시외 상한가를 간 거나 마찬가지예요. 내일 또 엄청난 수익 파티를 할 것이고, 오늘 희망반 오전에 두 종목, 오후에 세 종목 요렇게 수익을 받습니다. 하루에 다섯 종목.
한 번 더 빌리고 줬는데.
음. 그러니까 여러분들 이 돈 드는 게 아니에요. 음, 돈 드는 게 아니고 제가 직접 운영하는 체험방입니다. 그러니까 여러분들 같이 하시, 하시고 싶으신 분들은 편안하게 옆에 보이는 번호 공일공 이삼육공 구오사이로 초대라고 보내주시면 됩니다. 써드릴게요. 공일공 이삼육공 구오사이 제 번호입니다. 이삼육공 구오사이로 보내주셔야 돼요. 여기로 초대! 라고 문자 주세요. 그러면 희망반 입장시켜 드릴 테니까 우리 같이 한번 재밌게 수익 보면서 함께 해보시자고요. 네, 오늘 여기까지 해드리도록 하겠고 저는 내일 뵙도록 하겠습니다. 수고하셨습니다. 이 팀장이었습니다.